안녕하세요 여러분, 흙금 인사드리겠습니다. 더 슈퍼가 아니라 Supper. 어 이거 한번 검색을 해보니까 supper가 약간 최후의 만찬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그림이 나오던데? 음, supper가 최후의 만찬이라는 뜻이야? Supper? Supper가 뭐지? 슈퍼는 안돼. 슈퍼. <laughs> 어, 프랑키. <laughs> 죄송합니다. 어, 새 게임. So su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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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per. 저기 애플턴 애플턴 사과 사과 회전. 어. <laughs> 어, 일어나. 뭐 이 사람이 애플턴이야? 어, 미안해 애플턴. 당신의 늙은 뼈가 약해졌다는 거 나도 알아. 예전에는 훨씬 수월했는데 말이야. 그렇지? 하지만 쉴 틈이 없어. 몇 시인지 봐. 엄마나 몇 시지 지금? <laughs> 손님들이 곧 들어닥칠 거야. 손님들의 배를 굵게 할 순 없잖아, 안 그래? 그렇군요. 뭐야? 아, 약간 이거 뭐, 약간 포인트 클 point and click 뭐 action, click and action이라고 하는데 이건 뭡니까? 아, 세이브 기능이 있어. 에, 세이브 납시다. 세이브. 특제 소스. 뭐임? 숯. 뭐야? 딱히 뭐 아무것도 안 되는데? 빈 냄비. 황체 뭐야? 뭐야? 꼬리 이렇게 이렇게 만지는 거야? <laughs> 귀여운 귀여운데? 만지는 건데 또 부집게. 어, 부집게다. 하고 여기에 뭐 있었는데. 뭐라? 딱히 뭐 안 되네요. 부집게로 이거 숯 잡는 건가? 딱 봐도 그렇죠. 이걸로 그럼 특제 소스. 약간 이상한 행동하면은 이 캐릭터? 이 캐릭터가 근데 어깨를 으쓱 <laughs> 으쓱 가는 것 같아. 야, 근데 얘는 다리가 없네. 이렇게 보니까 다시 봐보니까. 에? 이게 뭐야? 너 오, 제프? 오노 제프! 조금만큼 감사했습니다. <laughs> 죄송. 뭐 내가 여기서 뭐 할 게 또 있나요? 음, 잘 모르겠어. 아, 나갈 수도 있네. 어, 뭐야. 아, 키라고, 불 키라고. 어, 그래. 여긴 좀 어두워. 불을 켜면 여기가 훨씬 더 매력적인 공간이 될 것 같아. 그럼 이걸로 부직개로 이렇게 하면은 불 켜짐? 불 켜짐. 어, 잘했어, 애플턴. 배고픈 영혼들이 이곳을 지나가기를 기다리는 일만 남았어. 그렇군요. 여기는 뭐 딱히 상... 어 빈 물 주전자, 개추, 부엌. 아, 부엌으로 가는 거고 딱히. 약간 뭐 주인공은 어, 애플턴? 애플턴이라는 주인공은 식당업 하는 것 같아요. 어떻게 식당이 근데 화장실이 없냐? 자, 나갈 수도 있나요? 나가볼까? 어, 나갈 수 있다. 어, 산책할 시간 없어, 애플턴. 내가 이쪽으로 오는 신선한 고객님들의 냄새를 맡았어. 우리의 특제 소스가 그들을 위해 준비됐는지 한번 보는 건 어때? 특제 소스? 아까 뭐 엄청 시뻘겋게 약간 캡사이신 엄청 들어간 것 같은 아주 아주 위험한. 음, 냄새가 좋군. 말새끼 소리가 들리냐? 소리 들었어, 애플턴? 말들 배가 꼬르륵거리는 소리. 야, 이거 꼬르륵거리는 소리가 아니야. 그냥 히히 거리는 소리인데? 대체 이걸 어떻게 또 꼬르륵거리는 소리야? 이쪽으로 와. 어, 발자국 소리인가? 어, 문이 열렸다. 그들이 온 것은 아닐까. 그들, 그들이 온다. 나가봐. 누구십니까? 내가 이 게임 하면서 느낀 점이 여기는 평범한 사람이 없어. <laughs> 여기 평범한 사람이 없어. 저거 뭐야 저 가장 왼쪽에 저 수염 덥수룩하게 난 거. 저 아가미요? 얼굴 옆에 달려있는 건? 야, 손을 왜 이렇게 저렇게 까딱까딱거려? 뭐야 저게. 야, 그리고 저 상어? 상어가 어떻게 두 발로 서 있는 거야? 에? 야, 그리고 저건 맨 오른쪽에 저 문어는 대가리에 씹고 있는데 쟤는 왜 아무렇지도 않아? <laughs> 에? 뭐야 대체? <laughs> 뭐야 씨. 어. 아, 아, 밥 좀 줘, 밥 좀, 밥 좀, 밥 좀. 어, 저것 봐, 그 상자야. 그 상자? 뭐, 보물 상자? 뭔 상자야? 이 손님들이 우리가 찾던 자들이야. 자리로 안내해. 어서. 아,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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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대체 왜 애플턴한테 명령을 하는 거지, 이 사람? 뭔데? 자, 그럼 신사분들은 무슨 메뉴로 좀 시작할까?
야, 뭐 이런 외계 사람들은 약간 이상하게 말하는 거구나. 약간 뭐 개미 같은 소리가. 정신을 지배하는 곰팡이. 이게 곰팡이였어? 딱 봐도 문어 아니었어? 우와, 매콤하게 빨간 황새치. 내가 제일 좋아하는 메뉴야. 군침 도는 별미인데다가 몸에도 좋지. 오메가쓰리가 듬뿍 들어있어. 어, 그래? 위험한 상어. 이건 뭐야, 손? 들었어, 애프턴? 손과 혀를 넣은 스튜. 식인상어구나. 야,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소리 왜 이렇게 커 이거. 잠깐만. 아씨, 튕겼어. 아, 야, 튕겼어. 여기까지 들었어, 애프턴? 손과 혀를 넣은 스튜래. 스튜. 당신의 이 메뉴가 손님들에게 인기 없을 것 같다더니. 잠깐만. 뭐라고? 그러니까 애프턴이 얘한테 지금 약간 나레이션? 나레이션한테 어 인기가 없었을 메뉴라고 말을 한 거지. 내가 맞았고 당신이 틀렸어. 약간 소, 둘이 서로 친했나봐? 늙은이. 완벽한 선택이야. 로제 소스를 곁들인 비둘기 고기는 우리 셰프의 특별 요리지. 비둘기 고기를 좋아한다고요? 대체? 어째서요? 그러니까 왼쪽에 앉은 정신을 지배하는 곰팡이 씨가 매콤한 빨간 황새치를 시켰고, 로제 소스를 곁들인 비둘기는 오른쪽에 앉아 계신 아픈 노신사분이 시켰고, 그리고 가운데 앉은 위험하게 생긴 파랑상어 씨에겐 손과 혀 스튜를 드리면 되겠군. 대체 이, 아, 이 쫑알쫑알거리는 소리를 왜 이렇게 짜증나지? <laughs> 왜 이렇게 웃겨 저거. 그리고 우, 아, 우, 우, 아. 야, 이거 왜 이렇게 웃겨. <laughs> 물론 모든 식사는 우리의 맛있는 비밀 소스와 함께 제공될 거야. 자자 애프턴, 어서 재료를 찾으러 가자고. 만약에 기억이 안 난다면 부엌에 벽에 붙은 레시피를 잊지 마. 부엌에? 레시피가, 아 잠깐만. 여기서 빈 물주전자 없고 또 뭐 있나? 할 거 없죠? 세이브 합시다. 야, 이거 세이브 꼬박꼬박 해야 돼. 안 그러면 튕긴다고. 이렇게. 아, 여기 있다. 레시피 목록. 로제 소스. 비둘기가 없어요. 매콤한 빨간 황새치도 없, 황새치는 있는데 칠리 페퍼? 특제 소스 붓기. 칠리 페퍼도 없고, 어, 통통한 사람 손 분명히 없고, 끈적한 혀도 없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뭐야 이거? 음. 어, 이거 뭐야? 굳은 왁스. 예, 굳은 왁스를 얻었어. 딱히 뭐 할 게 없는데? 야, 힌트 좀 줘봐, 나레이션. 여기에 썼던 그 뒤집 부, 부집게손은 딱히 안 되네요? 이 특, 굳은 왁스를 여기다 넣는 건가? 대체 왁스를 왜 여기다 넣는지 모르겠지만은 딱히 비둘기? 페퍼? 페퍼가 어디 있다는 거야? 밖에 나갈 수 있나? 야, 너희들은 대체 뭘 먹고 있는데 아무것도 없는 거에 소리가 나는 거야? 침착해 애프턴, 인내심을 가져. 약간 상자를 훔쳐야 되나봐요?
찾고 있던 상자인가봐? 어, 비둘기다. 어, 비둘기한테 인사 한번 해주고. 빠락빠락 빠락빠락 빠락빠락빠락. <laughs> 귀여운데? 야, 바깥에 운치 좋다. 여기 어둡고. 어, 잠깐만. 레버 뭐 딱히 안 되고. 여기 뭐야? 감옥문? 대체 왜 음식점이 바로 옆에 감옥문이 있는 거야? 대체 여기 뭐 하는 곳이야? 오이씨, 주점으로 들어. 나무수레. 저기 올라갈 생각은 안 했으면 좋겠군. 나무수레는 올라가면 안 되고요. 어, 배야. 아, 걔네들이 이거 타고 왔구나. 아, 그러네. 야, 불이 켜져 있어. 오야, 사람이다. 낚시꾼이네. 와, 하하, 대가리. 야, 이 정도면 내가 죽인 게 아니라 그냥 기존에 죽어있던 것 같은데? 불쌍한 늙은 피트. 난 그가 머리를 언젠가는 잃어버릴 줄 알고 있었어. 뭔 소리야? 낚싯대. 야씨, 낚시. 야, 낚은 게 젖은 부츠밖에 안 돼. 에? 이 젖은 부츠는 어디다 쓰는 거임? 딱히 얘는 상호작용이 안 되네요, 더 이상. 야, 근데 얘 애플턴? 사과 회전? 사과 회전은 대체 이 제프 발로 어떻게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는 거야? 로프도 있고 로프 사다리도 있네요? 아, 안 내려가죠. 아마도 이 로프를 뭐 이용하는 것 같은데 딱히 클릭할 수 있는 거는 없어 보이네요. 아니, 비둘기를 뭐 어떻게 하는 것 같은데. 야, 이봐 이봐 이봐. 즐거운 랍스터 주점. 간단하게 식사하기에 마을에서 제일 가는 장소야. 야, 마을이 이것밖에 없는데 뭘 제일 장소야. 야, 어떻게 바로 항구가 있고 바로 옆에 감옥이 있는 거야? 이거 설마 부츠로 던지는 건가? 뭐야? <laughs> 야, 애플턴, 야, 제구력 미쳤어. 이건 로즈 소스를 곁들인 비둘기 고기의 주재료야. 자, 이제 가서 요리를 완성해보자고. 야, 다시 주워. 이거 주워서 걔네들 대가리 후려까. 아, 안되네. 우선 다시, 아, 잠시만요. 아, 좀 늦, 늦죠 늦죠 죄송합니다. 아, 당연히 늦을 수밖에 없지. 대체 뭔 저런 재료로 요리를 하나, 하라는 거야. 뭐더라? 특제 소스. 그냥 뭐 이렇게 하는 건가? 야, 요리 개쉽게 하네. <laughs> 잠깐만 씨. 야, 왜 이렇게 쉬워. 아주 잘했어. 로제 소스를 곁들인 비둘기 요리는 손님에게 나갈 준비가 됐어. 아이고 아이고 늦어. 아이고 아이고, 로제 소스 누구십니까? 누구 누구 로제 소스 누구십니까? 로제 소스 여기 있습니다. 늙은이 씨. 맛있게 드세요, 어르신.
야, 지저분하게. 야, 젓가락 어디 있어? 나이프 포크 어디 갔어? 뭐야, 너무 맛있어서 죽어버린 거야? 이게 이게 둘이 먹다가 하나 죽어도 모를 맛이라는 건가? <laughs> 잠깐만. 그의 창백한 얼굴을 보니 마지막 식사를 정말 맛있게 드셨나 보군. 그게 이게 바로 The Supper라는 거지? Supper. 걱정 마, 술집에서 사람 한둘 죽어나가는 거 자주 있는 일이냐. 아니, 야, 식당에서 왜 사람 죽어가는 게 잦은 일이야? 말이 안 되잖아. 다른 손님들은 이분이 숨을 안 쉰다는 걸 눈치 못 챌 거야. 아니, 바로 바로 이렇게 마주보고 밥 먹고 있는데 어떻게 눈치 못 채? 아, 설마 너무 맛있어서 그냥 잠깐 기절한 걸로 기억 생각하는 건가? 아니면은 그 따끈따끈 베이커리에 어 너무 맛있어서 죽는 그냥 그런 빵? 이번엔 그 스튜라는 거지. 너무 맛있어서 죽을 수 있는 스튜. 녹슨 가위. 아, 그러면은 이 가위로 아까 로프가 있었죠? 요거 요거 요거. 아니, 요거 요거다 요거다. 커팅. 예하, 그렇군. 아, 야, 야, 아, 야, 이 사람 엉덩이 너무 매력적인데? 뚜껑문, 선장실. 오! 음, 나 이 사람 알 것 같아. 그의 피를 좀 먹어보도록 하자. 에? 피를 먹는다고요? 뭐야, 뱀파이어야? 살짝! 진짜 먹는 거네. 역시 맞군. 클린턴 맥머레이 선장, 내 누이의 두 번째 남편이지. 자, 두 번째 남편이라면 첫 번째 남편은 어디 갔음? <laughs> 어디 갔음? 이제 누구를 때려눕힐 일은 없겠구나, 클린턴. 뭔가 아, 못 들어가네요? 아마도 그 괴물이 이 배를 점령한 것 같아요. 그쵸? 저 선장? 선장처럼 보이는 사람은 인간처럼 보였었는데 그 괴물들이 이 배를 점령한 것 같아요. 여기 밑으로 내려갈 수 있는데, 아, 밑으로 내려가 봅시다. 오른쪽으로 안 가지네요. 에, 뭐야, 야, 뭔 소리야. 그리고 뭔 모양이야. 아까 뭐, 에? 야, 이게 바로 연출이라는 거지. 물음표? 뭐야. 묘목. 이 묘목은 굉장히 말라 보이는 거 시원한 물 한 잔 가져다 줘야겠어. 이건가? 물 웅덩이? 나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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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주전자. 이건가? 야, 이걸 언제 담아? 이거 말이, 야, 씨. 다 담았어, 씨. 개빨라. <laughs> 잠깐만, 개빨라. 야, 말라 보인다고. 이걸로 주면 된, 되는 거니, 그럼? 오케이.
야, 뭔가, 야, 씨, 야, 여기는 뭔가 다 빠르, 빨리빨리타다, 빠릇빠릇해? 어? 칠리 페퍼. 아, 페퍼랑 청새치였었지? 음. 어쨌든 뭐 얻었네요? 누구 배인지 모르겠지만. 내려. 오, 야, 야, 이, 그냥 약간 나무 젓가락으로 다리를 만들었는데 이걸로도 잘 움직인다. 야, 근데 얘는 어쩌다가 진짜 다리를 잊어버린 거야? 진짜 제프처럼, 제프처럼 쌍디를 구하려다가 이렇게 진짜 다리 두 다리 잊어버린 거야? 야, 사람이 한 명 죽었는데, 야, 이 녀석들아, 너희들은 딱히 아무, 아무것도 없어, 너희들은? 아, 이거 청새치 페퍼구이지. 매콤한 빨간 황새치. 청새치? 황새치? 황새치 꼬리. 아, 이거 칼로 똑같죠? 야, 근데 왜 하필 꼬리야? 꼬리가 그렇게 맛있나, 청새치에서? 그리고 특제 소스 붙이고. 잠깐 잠깐 기다려. 특별 소스는 마지막에 뿌려야 해. 애플턴 레시피 그대로 하셔야지. 야씨, 개까다로워. 완벽해. 그게 메인 재료지. 이제 요리를 완성해보자고. 아, 요리 그렇게 이렇게 대충 할 거면서 그냥 소스 한번 딱 부으면 다 요리가 끝나는데 왜 이렇게 까다로운 거야? 잘했어, 애플턴. 우리의 매콤한 빨간 황새치는 어, 나갈 준비가 됐어. 여기 황새치요. 여기 있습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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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세요. 아, 이것도 맛있게 드세요. 아, 뭐야, 결국에는 저 문어가 먹는 거였어? 야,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에? 아주 좋아. 만족스럽게 배가 불렀건. 이런 고급스러운 음식이라면 먹고 죽을 가치가 있지. 대체 얼마나 맛있길래? 아무리 생각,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별로 맛없을 것 같은데? 하하, 이해, 이해하겠어, 애플턴. 재미있죠? 웃어봐, 웃어. 하하하, <laughs> 웃었어, 웃었어, 애플턴. 잠깐, 이거 아까 얘 혀가 너무 매력적이었었는데 설마 이 혀로 만드는 건가, 저 음식을? 그러네. 야, 동류의 혀로 만드는 거야? 야, 위험한 성우. 대체 얘는, 야, 너, 너는 뇌가 없니? 감정이 없니? 감옥 열쇠. 아, 감옥 열쇠다. 그럼 감옥으로 가면 될까요? 오픈. 아, 잠깐만요. 기다려주세요. 감옥 좀 가볼게요. 야, 재료를 감옥에서 구한다는 게 좀 이상하지 않아? 여기서 팔을, 응? 해골 손밖에 없는데? 들어갈 수 있나? 안 들어가죠. 해골손? 나도 여기서 감옥에서 약간 뭐 수감자들 팔 잘라갖고 그걸로 스튜 만드는 줄 알았는데 딱히 그런 것도 아니네?
해골손이랑 혀 어쨌든 이걸로 만드는 것 같은데 뭐 하는 건가? 아 이거 아니야. 이번엔 뼈다귀가 아니라 손과 혀 스튜를 준비했어. 그 뼈는 강아지가 좋아하겠구나 애플턴. 부엌으로 돌아가 당장. 아씨 말 너무 심. 무슨 엉뚱한 행동이지 애플턴. 그건 이 신사분의 주문한 음식이 아니야. 집중해 애플턴, 집중. 부엌으로 돌아갑시다. 아 그러고 보니까 이거 왁스인데 왁스에다 설마 이거 담그는 거 아님? 약간 짜가를 만드는 거야. 와 진짜네? 왁스 바른 손. 약간 진짜 짜가 느낌이야. 완벽해. 그게 메인 재료지. 대체 이게 왜 대체 메인 재료지? 그냥 왁스 바른 뼈다귀에다가 방금 죽은 혀를 얹을, 얹었을 뿐인데, 그리고 여기다가 그냥 소스 뿌리면 끝이잖아. 잘했어 애플턴. 손과 혀 스튜는 나갈 준비가 됐어. 야 근데 매번 느끼는 건데 이거 음식을 제공, 제공할 때마다 매번 느끼는 건데 이 사람들은 진짜 엄청난 고된 훈련을 하고 있는 거야. 그 바키에서 명언이거든? 독도 먹고 영양도 먹는다. 이게 바로 <laughs> 강자의 특권. 와씨 개멋져. 너희도 바키 좋아하는구나. 독도 먹고 영양도 먹는다. 맛있게 먹으라고 생선 친구. 어 너무 맛있어. 아 또 손님 한 분이 만족스럽게 드셨어. 아무리 까다로운 손님이라도 이런 맛있는 음식은 이겨낼 수가 없지. 잘했어 애플턴. 흠잡을 데 없는 완벽한 서비스였어. 웃으라고 웃어. 우리 손님들은 아무 불만 없으실 것 같은데 안 그래? 야 불만 있고 없고 자시고가 아니라 그냥 죽어있잖아 이렇게. <laughs> 야 역시 한마 유지로의 그 특훈 방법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독을 먹으면 당연히 죽지. 좋아, 이 난장판을 치우자고. 악취 때문에 경찰관들이 들이닥치기 전에. 경찰이 있어요 이 세상에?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는 배고프지가 않아. 배고프지 않겠지, 죽었으니까. 뭐 상자 이거 이용하면 되는 겁니까 상자? 이거 어떻게 치워? 바깥에 뭐 있나? 이제 오우 야 씨벌게. 야 여기 뭔가 창문 창가에 막 피 뚝뚝 떨어지는데? 아 나무 수레로 설마 이걸 딱 뭐 바다에다가 버리는 건가? 여기다가 싣고? 좋은 생각이야 애플턴. 이거면 시체를 치우기 딱 좋겠군. 아이고 흥얼 흥얼. 아유 이 아이 손님들 왜 이렇게 취하셨어 취하셨어. 아이고 아이고. 지옥으로 가는 길목 깊은 곳. 요호호호 요호호호 <laughs> 요호호호 요호호호. 그리고 그리고 한 병에 어 여기 있네.
뭐야, 그리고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여기다 놓고, 여기 대체 뭐야 이게? 그냥 레보래. 이게 뭐 하는 건데? 돌려봐. 이렇게 수, 많은 술을 한 번에 갈아본 적, 아, 파쇄기? 뭐라 하지 이걸? 아, 야, 갈갈이, 믹서기. 어. <laughs> 중간에 뼈가 걸리지 않게 바라자고. 아. 야, 그러면 저게 특제 소스야? 그냥 피로 덕지덕지 발라버린 내장, 약간 인체 모든 걸 다 담은, 다 으깨버린 그 소스? 어, 야, 씨, 그걸 먹였다고? 아니, 야, 씨, 사람들이, 야, 저 손님들이 안 죽을 리가 없지. 잘했어, 애플턴 아주 완벽해. 뭔가 애플턴 힘이 없어 보여. 불쌍하다. 뭔가 뭔가 쟤한테 조종을 받는 듯한 느낌이었어. 누구세요? 누구세요? 잠자고 있다. 야, 좀 서서 자. 불쌍해 뭔가. 고마워 애플턴. 날 위해 해준 모든 일에 감사해. 드디어 나도 당신도 쉴 수 있게 됐구려. 뭐야, 남편이야? 혹, 으, 당신, 잠깐만, 야, 할아버지 목소리 내야 되잖아. 당신과 함께 일하면서 가진 좋은 추억들이 너무 많아. 당신은 내가 최고의 친구였어. 야, 특제 소스 이때는 정상이었어, 씨. 아, 얘네들이 이제 사람들을 잡아갔어. 와, 이 상어는 다리를 잘라먹었네. 그 괴물들이 날 부엌에서 끌어낼 때 난 모든 게 끝이라는 걸 직감했어. 아, 근데 왜 대체 저 시체를 그러면 왜 저 상자에다가 둔 거야, 그럼? 뭐지? 와, 다리를 잘랐어. 맹세컨대 그들에게서 금덩이를 훔친 적도 없어. 정당하게 얻은 재화였지. 야, 뭔가 사건에 휘말렸었나봐요. 그들이 나를 이 괴짝 안에 가둬놓은 다음 내가 그 안에서 고통받았고 괴로워하는 동안 깨달은 것은 딱 하나 한 가지 있었어. 내가 죽든 살든 당신이 날 찾을 때까지 영원히 쉬지 못한다는 것이었지. 여기까지 오면서 당신까지 미쳐버리게 된 것이 너무나도 마음이 아파. 대체 어떻게 어떻게 자고 있는 거지? 부디 조용한 곳에서 내 뼈를 태우고 내가 좋아하던 그 우물 옆에다 묻어줘. 야, 여기 우물 같은 거 없어 이 세상에. <laughs> 오직 감옥, 어, 상점가, 그리고 배. 이제 떠나야 할 시간이야, 애플턴. 좋은 꿈 꿔, 내 사랑하는 친구. 잘 있어. 아, 가는군요.
야, 죽을만 하네. 그럼 그 녀석들 잘 죽었다. 잘 죽었다 걔네들. 야, 이때는 특제 소스 평범했는데. 야, 얼마나 흑화한 거야 이 할망구. 더서퍼.